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오늘은요, 다육 풍경의 다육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 영상, 여러분 이번 주에 다육 풍경에서 준비된 다육들은 여기 지금 노-, 앞에 놓여져 있는 요 아이들이에요. 요 다육들이고요. 색깔이 정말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완연한 가을이 왔죠. <laughs> 어, 명절 앞인데요. 음, 먼저 제가 소개하기 전에 명절 배송 공지부터 드리겠습니다. 어, 공지. 명절 연휴가 이번에 길어요. 그죠? 거의 일주일 가까이 되는데, 어, 기-, 그래서 여러분께서 받으실 때도 좀 늦게 받으셔야 될 거예요. 오늘 소개된 다음 품종들은, 음, 주문을 하고 결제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추석 잘 지내시고 행복하게 해피한 추석을 보내시고, 그리고 나서 연휴 끝나고 난 후부터 발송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연휴 끝나고 시월 사일인가 오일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이제 발송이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 받으셔가지고 이제 명절도 다 지났고, 어, 이제 다육이한테 짐, 음, 전념을 하셔야죠. 전념. <laughs> 전념을 하셔서 분갈이도 하셔야 되고요. 새다육들 구매를 하셨으면 그것도 이제, 어, 예쁜 화분에 안착을 시켜서 다육이 빛감을 또 우리가 봐야 되겠죠. 이제 단풍의 계절도 앞에 이제 다가오고 있고, 다육 단풍의 날도 대-, 다가오고 있어요. 사실 다육은요, 어, 가을에만 예쁜 게 아닙니다. 겨울에도 엄청 예뻐요. <laughs> 다육이는 봄까지 예쁘거든요. 음, 여름에만 좀 다육들의 얼굴이 변화가 심한데 가을에는, 어, 아주 그냥 최절정의 단풍 구경을 가지 않아도 다육이를 보실 수 있죠. 어, 배송은 그렇게 해서 이루어질 거고요. 음, 오늘 준비된 다육 풍경의 다육들, 여기 아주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살도 아주 통통하게 쪄 있고요. 어, 묵은둥이 군생들로 해서 합식이 없습니다. 거의 한몸 군생들로 해서 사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셔서, 음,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작은 소형은 거의 보이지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풍성한 군생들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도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물부터 소개해드리고 여기 첫 번째부터 해서 쭉 나란히 이렇게 세워져 있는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선물은요, 요거예요. 요거. 요게 뭐냐면 여러분, 요게 지금 통통하고 똥통하고 짧은 이, 어, 입장과 가장자리가 곰발바닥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털이 뽀송뽀송하게 올라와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있으면서, 어, 아주 겨울의 느낌, 따뜻한 느낌을 주는 곰의 빛감하고 똑같아요. 흑곰하고. <laughs> 어, 이거는 터디베어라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베어라는 이름이 들어갔는데, 여러분 왜 그 어, 흑토이 있죠. 흑토이하고 얘는 분명히 다른 아이라고 해요. 흑토이는 잎장이 이제 그 털이 뽀송뽀송하게 난 거는 똑같은데 색감도 조금 비슷하다고 보는데요. 잎장 수형이 모양이 틀려요. 음, 얘는 동그라고 꽃잎처럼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 음, 여러분 흑, 흑토이는, 흑토이는 길쭉한 잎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되시고요. 어, 요거는 흑토이가 아닌 터디베어. 사장님께서 직접, 어, 그 커팅을 해서 다 번식을 시켜갖고 이렇게 키워놓은 거고요. 요거 여러분 선물로 드립니다. 추석 선물인가요? <laughs> 어, 이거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요, 요거 선물 하나씩 넣어 드리니까 받으셔서, 어, 까맣게 어, 블랙의 흑토이처럼 아니면, 어, 이건 터디베어니까 곰의 느낌이 날 수 있고 따뜻한 느낌이 나는, 음, 진한 초콜릿색의 빛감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터디베어 선물로 나가는 아이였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홍라우이예요. 여러분 라우이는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어서 보셨을 겁니다. 이거는 붉게 불이 들어준대요. 제가 첨부사진으로 조그맣게 올려드리는데요. 가운데 부분이 약간 핑크빛으로 해서 진하게 젤리화가 되는 것처럼 뭐지 독일 샴페인처럼 되는 건 아니고, 어, 은은한 빛감으로 가운데가 더 진하게 색이 오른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홍라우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홍라우이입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아, 십오 센티미터 사이즈 좋습니다. 음, 뽀얀 백분이 정말 많이 올려져 있는 홍라우이. 라우이가 백분이 정말 많이 쌓여 있어요. 정말 눈이, 어, 서리가 쌓인 것처럼 그렇게 쌓이거든요. 그게 매력이라서 그거 보시려고 백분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다육맘분들께서, 음, 요것도 빼놓지 않고 아마 사셨을 겁니다. 제가 요 잎장을 한번 떼어볼까요? 요거, 요거, 요거 백분 지어볼까요? 이렇게 많이 보세요. 이렇게 쌓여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게 백분이 지어지면요, 이 지금 보랏빛의 빛감이 살짝 보이죠? 요게 이제 은은한 핑크색에 가까운 색으로 나올 거예요. 끝에 보시면 여기 빛감 나온 거 있네요. 여기 이렇게 해서 나오면서 잎장이 약간 통통해지고 이제 동글동글해지겠죠. 이 아이는 손톱이 없어요. 아예 동글동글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어, 이제 홍라우이라 해서 가운데 부분이 핑크색으로 나오는 그런 품종이 홍라우이고요. 가격은 구천 원에 드립니다. 또 할인이 많이 됐죠. 할인이 어, 구천 원에 어, 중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홍라우이, 음, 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거는 브래들리입니다. 브래들리가 좀 플로레, 플로리디티 빛감하고 거의 비슷한데 얘가요 잎장이 더 크고 통통하고요. 이렇게 널찍널찍합니다. 플로리디티는 잎장이 좀 작고 길잖아요. 그러면서 오밀조밀하게 모여져 있는데 얘는 이렇게 큼직큼직한 잎장으로서 눈을 시원하게 만들어주고요. 진한 핑크색으로 빛감을 들여주는 고급적인, 어, 고급진 색감으로 보여지는 그런 브래들리라는 아이예요. 가격도 너무 좋아요. 육천 원에 준비가 돼 있죠. 음, 동글동글 이렇게 잎장에 끝에 손톱이 살짝 길어져 나와 있고요. 끝에 뒤에 보시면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잎장은 노란 빛깔로 이렇게 색깔을 내주는, 어, 아주 그 밝은 색, 어두운 빛깔보다는 이런 환한 빛깔을 보여주는 브래들리가 어, 중 사이즈 가까운 색, 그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팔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훨씬 더 큽니다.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목대 굉장히 굵은 목대 가운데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젤리처럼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반딱반딱 빛이 나요. 요거는 또 특이하, 특이하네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어요. 수형이 조금씩 달라지죠? 음, 요거는 브래들리입니다. 육천 원에 보여드렸습니다. 이거는 올리비아인데 이것도 여름 내내 건강하게 노숙을 잘 시켜서 아주 아주 튼실한 아이라고 해요. 정말 빛감 예쁘게 나왔죠. 올리비아가 이렇게 색을 내요. 이렇게 애기들은 초록으로 해서 어 거의 잎장이 펴져 있잖아요. 퍼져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달궈주는 중이에요. 그래서 목대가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노란 잎장의 색깔과 함께 붉은빛의 음, 피멍, 피멍, 어, 피멍으로부터 이렇게 올라오면서, 어, 올라오면서 이게 반짝반짝 윤기도 나네요. 윤기도 나는, 어, 굳혀지고 있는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이제 공 모양처럼 말릴 거, 말릴 거고요. 요 아이 올리비아예요. 묵둥이 군생이고 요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게 지금 안쪽에 있는 게 가장 작은데요. 이제 뭐 겉에 사이즈야 의미 없어요. 왜냐면 얘가 이제 달궈지면은 사이즈는 좀, 좀 작아지는데, 음, 요렇게 지금 무슨 풍성하게 가득 차 있어요. 십 센티미터 포트를 지금 차고 넘치고 있죠. 어, 요렇게 준비되어 있는 묵둥이 목질화가 된 올리비아입니다. 어, 육천 원에 보여드려요. 오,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도 너무 좋아요. 요거는 바닐라떼 신상아가예요. 여러분 요거 얼굴에서 뭐를 느끼시나요? 어떤 얼굴이 나오나요? 어, 질문 드리나요? <laughs> 제 질문을 드려봤어요. 왜냐면 저는 요거를 봤을 때 뭐로, 뭐가 보였냐면 여기서, 어, 바닐라비스의 빛감, 그죠? 그리고 잎장 모양, 그리고 홍령 에그린원의 잎장, 그게 보였어요. 이게 신상이에요. 제가 알, 알기로는 이게 고, 어, 신상 교배종인데 얼굴이 지금 두 가지 얼굴이 있어요. 음, 홍령 에그린원, 에그린원 여러분들 많이 키우시잖아요. 그거는 요거보다 잎장이 어때요? 좀 작고 귀여워요. 동글동글해지죠? 근데 빛감은 지금 여기 핑크빛으로 올라왔어요. 요 빛감이 올라오는 걸 보면 요거는 바닐라비스의 빛감이에요. 그죠? 이렇게 지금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닐라비스의 얼굴이 더 많이 보입니다. 요 아이 이름은요 신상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 목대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목질화가 돼 있거든요. 이거 하엽 정리해서 이제 예쁜 분에 심어주시면 나중에 노란 빛깔과 함께 핑크색의 빛감을 보실 수 있어요. 어, 바닐라비스 그리고 어, 홍령 에그린원이, 에그린원이, 어, 빛감이 약간 오래되잖아요. 묵둥이들은 음, 노란 빛깔이 살짝 올라오거든요. 거기서 핑크가 올라오는데 요런 거 보면은 진짜 바닐라비스하고 너무 닮았어요. <laughs> 어, 요거 신상 바닐라떼 이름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신상 바닐라떼고요. 가격은 육천 원에 준비가 돼 있는데 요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주 멋진 묵둥이 신상 다육입니다. 여러분 바닐라비스 키워보셨으면 요것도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똑같이 키우시면 되시는 그런 성격의 아이 같아요. <laughs> 요거는 바닐라비스입니다. 음, 가격 육천 원 아주 좋은 가격입니다. 묵둥이입니다. 요거는 미리네인데 미리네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것도 사장님께서 정말, 어, 군생도 큰 군생도 정말 싸게 드리잖아요. 요거는 외드로 모두 되어 있고요. 목대 보시면 굵은 목대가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노란 빛깔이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가운데 부분이 얘가 다크색으로 해서 더 진한 지금 붉은 톤으로도 나와요. 신기하죠? 요게 이제 더 진하게 될 거예요. 지금 꽃 모양처럼 살짝 오므리고 있죠. 봉우리처럼 되어 있는데 요거 사이즈 십 센티미터 넘어요. 이거 미리네입니다. 외두로 되어 있는 거고 가격은 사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사천 원 가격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사천 원 추석 특집으로 해서, 어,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가격이 정말 상당히 다, 어, 너무 좋은 가격으로 지금 이렇게, 어, 사장님께서 해놓으셔서요. 아, 소개하는 저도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보람 있고요. 요거는, 어, 미리네입니다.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레드 환타지아가 이 아이도 아주 빨간색으로 이제 다 올려주고 있어요. 거의 다 뭐 안쪽으로 피멍이 들어왔다는 것은, 어, 한 이, 삼 일 만에 안쪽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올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색깔이 나오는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레드 환타지아는 여러분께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는 지금 외두, 얼굴이 큰 얼굴, 외두도 보이고 쌍두 자구가 옆에서 나오는 아이들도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구를 내요. 목대가 굉장히 굵은 목대가 있거든요. 목, 어, 외두 하나에 있는 얼굴도, 어, 얼굴도 가운데 굵은 목대가 있어요. 거기에서 요렇게 아이처럼 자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군생으로 이루잖아요. 그러면 동글동글한 그 수형으로 해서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더 빨갛게 나오면서 목대가 아예 땅에 붙어 사는 건 아니고 살짝 길어져 나와요. 그렇다고 해서 키가 막 크는 건 아니고 옆으로 이제 목대가 나오면서, 어, 군생으로 이제 수형을 만들어 내는 거죠. 그러면서 빨간색의 빛감이 너무 예쁜데요. 요 아이도 여러분 첨부 사진 보시고, 음, 그렇게 나도 키워봐야지 라고 <laughs> 어, 그 얼굴을 잊지 마시고 키우세요. 그러면 언젠가는 어, 그렇게 되는, 어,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어, 가격은 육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어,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지름. 음, 그 정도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작은 거는 사장님께서 될 수 있는 한 안 넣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사장님께서도, 어, 이쁜 것만 이렇게 골라서 선착순으로 또는, 어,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군생이 있다면 또 맞춰드리려고 하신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 그것도 살짝 문자로 옆에 남겨주세요. 어, 레드 환타지, 환타지아입니다. 육천 원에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올렛 퀸이 왔습니다. 바이올렛 퀸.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나요? <gasps> 하엽 좀 보세요. <laughs> 엄청 오래된 목두기. 목질화가 완전 다 돼서 제가 요거를 하엽을 좀 뗐어요. 뗐더니 진짜 나무가 다 됐더라고요. 키가 살짝 있어요. 키가 살짝 있고, 바이올렛 퀸은 여러분 요거 보라색의 빛감과 그리고 잎장 크지 않아요. 얘는 이 특징이 잎장이 좀 작으면서 길쭉하게 되어 있으면서 숱이 많아요. 그러면서 우회로 모아지면서 보라색의 빛감과 함께 백분도 올려주거든요. 어, 그러면 백분하고 같이 섞여서 빛감이 오묘해요. 전체적으로 다 보라색에 연보라색으로 보이겠죠. 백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어, 뭐야, 백분이 제 손에 다 올라가 <laughs> 있죠? 묻었죠? 요거, 음, 살짝 긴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되시는 거고, 어, 요게 지금 배, 하엽 대박이에요. 이렇게 하엽이 <laughs> 보세요. 이거 다 하엽이. 목대 보세요.
여기 <gasps> 목대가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이건 바이올렛 퀸입니다. 가격은 얼마일까요? 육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요것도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지만, 음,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 이게, 어, 롱분에 심어야 되는 목대가 긴 수형이고, 이렇게 밥이 풍성하게 많아요. <gasps> 오, 좋죠. <laughs> 이거 정리해갖고 롱분에 심어서 모아서 심으면 보라색의 빛감 보실 수 있습니다. 바이올렛 퀸이었고요. 요거는 이제 코너인데요. 차우바니에라고 해서 꽃이 올라왔어요. 얘도 하트 모양 잎장이에요. 어, 자구의 얼굴이에요. 이게 뭐라고 잎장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자구죠. 어, 요게 지금 가운데서 꽃대가 올라오면서 노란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노란 국화 같기도 하고 그 색깔하고 똑같죠. 음, 귀여워요. 자꾸 귀여운, 어, 요런 아이. 어, 가을이라서 코스모스를 좀 얘가 닮았나요? 안 닮았나요? <laughs> 부처럼 꽃이 피네요. 요거는 차우바니에 가격은 팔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얼굴 두수는 뭐 많죠. 뭐 둘, 넷, 여섯, 여덟, 한 삼십 개는 되지 않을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어, 삼십 개 이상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자, 작잖아요. 왜 그 축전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보시면 이런 모양이 진짜 하트예요. 하트가 수십 개가 들어가 있는 요거는 차우바니의 코너입니다. 어, 요거 여러분 팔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삼십 두 이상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귀면 미니 귀면 각금이에요. 가격이 칠천 원에 준비가 돼 있는데 얘는 선인장이죠. 그래서 가시가 좀 있고요. 막 그렇다고 해서 날카로운 가시는 아닌 것 같고 요렇게 금이 있어요. 금이 뾰족하게 올라와 있죠. 손가락 선인장 아시죠 여러분? 동글동글한 손가락 모양의 선인장하고 거의 비슷한데 각이 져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롱분에 심으시면 되고요. 와, 얘는 금이에요. 이런 아이들을 데리고, 데리고도, 어, 데려 갖다 놓으면 얘는 실내에서 키우지, 키워도 되지 않아요? 이런 선인장은. 그렇죠. 얘가 꽃을 펴주면 제가 알기로는 그 손가락 선인장 주황꽃으로 화려하게 피는데 이 아이도 꽃을 펴주겠죠. 거의 비슷한 과 같고 금이에요. 요거는 금입니다. 이런 아이를 데리고 어, 저기 그 키우신 곳에다가 딱 놓으시면 왠지 부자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자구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아주 풍성하죠? 가격은 칠천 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하얀 화분에 심어 놓으면 예뻐요. 이런 거는 다육 화분 화려한 거보다는 좀 깨끗한 하얀 백화분, 그러니까 백도 화분이라고 해야 되냐, 해나요? 백도자기 화분, 백도 화분이라고 하나, 그거 뭐라고 하죠? <laughs> 하얀 화분을 그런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미니 규명 각금입니다. 칠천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드립니다. 그다음에 수연입니다. 수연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수연은 지금 색깔은 안 나왔지만 보라색으로 빛깔이 나올 것 같고요. 요것도 목대가 목질화가 다 돼 있고 한 몸이고 가격 육천 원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요렇게 푸릇푸릇한 잎, 잎이요. 순식간에 이런 보라색으로 빛깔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 퍼져 있죠. 여름이라서 많이 퍼져서 얘네들이 이제 성장을 했는데, 어, 가을 되면 얘가 동글동글 모아지죠. 양진처럼. 양진이 수연의 교배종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처럼 윗장에 동글동글 모여, 모, 어, 모아지면서 이런 아이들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펴져 있잖아요. 요게 이제 보라색으로 바뀌면서 모아져요. 그러면서 동글동글한 수형으로 바뀌는 수연이죠. 수형도 착한 국민다육의 아이죠. 군생이고 없으신 분 없을 거예요. 다 하나씩 키우고 계실 법한 수연은 육천 원에 묵둥이 수연 군생입니다. 이건 또 블루엘프입니다. 또 국민다육의 대명사 블루엘프도 빠지면 안 되죠. 이 아이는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떨어졌습니다. <laughs> 가격표가. 꽃이 노란 꽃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완전 묵은둥이라고 해서요. 어, 사장님 그러셨어요. 이건 더 이상 이제 어, 목질은 이제 거의 다 됐고 색깔만 나오면 이제 완성품이다. 블루엘프의 완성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어, 지금 여름 내내 이제 이 아이도 땅 짱짱이 달궈지면서, 달궈진 건 아니고 잘 있어주면서 어, 이렇게 지금 목질이 다 돼 있고요. 어, 아랫입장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위로 올라붙으면서 이제 얘도 동그란 솔방울 모양의 보라색의 빛감으로 나오겠죠. 어, 블루엘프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이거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안, 아래쪽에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보니까 꽃대도 올리고 있고요. 이건 블루엘프의 묵둥이입니다. 소형 묵둥이고요. 요거 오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러우 백금이죠. 이거 러우 백금이라고도 하고 사장님 금이라고 해놓으셨는데요. 요거는 구천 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굉장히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으면서 이렇게 풍성한 군생이에요. 중사이즈 러우 금입니다, 여러분. 중사이즈고요. 얘는 이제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빛감이 나올 거고요. 지금도 이렇게 보라톤으로 나오고 있죠. 여기서 노란 빛깔, 핑크 색깔, 하얀 색깔이 같이 섞여서요. 어, 정말 그 화려하지 않은 부케 같은 그런, 어, 그 색감과 그 수형이 될 거고요. 이건 철화가 아니죠. 생얼굴로 군생으로 되어 있는 러우 백금, 러우 금 군생입니다. 가격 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포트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기르바이 장미가 왔습니다. 요거 귀한 아이죠. 많이 없어요. 어, 요거 기르바이 장미 손톱 끝이 까맣게 바뀌면서요. 요 아이가, 어, 진한 보라색의 빛감 안쪽으로 이제 진하게 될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도 될 수 있어요. 지금 이거는 기르바이 장미 제가 봤는데 진짜 그 색감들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그게 이제 키우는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제가 키우는 거는 그 안쪽에 이제 보라색이 진하게 되면서 바깥쪽이 약간 노란빛이었거든요. 손톱은 다 까맣게 돼요. 지금도 지금 빨간색으로 되고 있는데 빨간색이 더 이제 오래되면 까맣게 바뀌면서 그게 또 포인트가 됩니다. 원종 자라고서 자라고서 종류들이 손톱 끝이 까맣잖아요. 그것처럼 얘도 까맣게 되면서 얘는 목대가 많이 길게 올라오진 않고 살짝 올라오면서, 어, 이제 그런 수형으로 만들어진 자구 잘 나와요. 음, 요거는 기르바이 장미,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집시 변이 금입니다. 요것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얼굴이 많죠. 군생이에요. 풍성한 군생이고요. 하엽들이 이렇게 내려왔네요. 어, 이제 위에 올라붙으면서 색깔 나오면서 굳혀지고 통통한 잎장으로 윤기도 나는 그런 집시 변이금. 어, 집시가 이제 보라색의 연한 빛으로 나오잖아요. 얘는 이제 줄이 이렇게 있어요. 금, 금줄이 새금같이 이렇게 줄이 일자로 이렇게 쭉쭉쭉 그어져 있거든요. 스크래치 난 것처럼. 어, 그런 게 특징이고, 은은한 빛깔, 은은한 보라색으로 빛감을 내주는 집시금 군생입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육천 원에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집시금 보라색의 은은한 빛감 나옵니다.
음, 이거는요 여러분 사바레즈. 사바레즈는 진한 보라색이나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아이고요. 이 아이가 지금 굉장히 풍성하죠. 포트보다 훨씬 더 크고요. 가격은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요거는 외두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모두 이렇게 분지가 되거나 또는 이렇게 목대가 나와서 이런 수형으로 되거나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잎장 사이에서 자구가 나오는, 어머 얘는 특이하네요. 예, 보세요. <laughs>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나란히 돼 있어요. 굵은 목대가 있는 묵은둥이고요. 지금 현재는 붉은 톤의 빛감이 끝에 부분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다 색깔을 내주는 아이, 진한 색으로 저는 빨간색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 사바레즈 사이즈 좀 중사이즈 군생이고요. 팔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요거는 블루미니마예요. 블루미니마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참 잘 돼 있죠. 어, 요것도 잎장이 작으면서 올망졸망 안쪽으로 모아지면서 크는 아이, 블루미니마, 블루색의 빛감, 그리고 뽀얀 백분도 살짝 올려져 있고요. 얘도 동글동글한 모양이죠. 어, 목대가 굉장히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으면서 거기에서 자구를 참 잘 내는, 어, 블루미니아, 미니마고 잎장이 통통하고 짧아지면서 이 아이가 안쪽으로 모아지는 그런 아이죠. 지금보다는 더 통통해질 거고, 어, 그러면서 자구가 이제 그 사이를 삐집고 나오죠. 목대 가운데에서. 어, 그러면서 이제 수형을 동글동글한 공처럼 무덤처럼 <laughs> 마치, 어, 그렇게 볼록 올라오게 되는 그 아이일 거예요. 이게 블루미니마. 그렇게 돼서 수형을 아주 그 사랑스럽게 탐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블루미니마 미니마 종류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십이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사이즈 작은 거 아니고요. 중품이라고, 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거는 비치 백봉이에요. 비치 백봉도 보시면 요렇게 지금 비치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목대가 깁니다. 롱, 롱분에 식재를 하셔야 되는 사이즈 수형이고요. 요렇게 지금 비치색, 요게 연한 핑크로도 나중에 가더라고요. 노란 빛깔의 잎장과 함께 연한 핑크색으로 나오면 정말 이쁜데요. 요거 가격 팔천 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작은 건 아니고 얼굴 사이즈는 십, 한 삼, 사 센티미터, 얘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여기서 자구가 얘는 자, 얼굴이 커서 두 개인데요. 요런 거는 좀 얼굴이 작으면서 밑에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렇게 목대에서 자구 이렇게 내요. 이런 식으로. 얘도 없지만요, 키우시다 보면 목대에서 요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형이 좀, 어, 풍성하게 보기 좋게 만들어지겠죠. 어, 이거는 비치백봉이에요. 가격 만 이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팔천 원이네요. <laughs> 가격 내렸네요. 이거 그 가격표 두 개인데 얘는 팔천 원, 어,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되시는 비치백봉이고요. 이거는 왕비 내신금이에요. 왕비 내신금 손톱 끝이 무시무시하게 생겼습니다. 이 손톱 끝이 요게 매력이에요. 왕비 내신금이 이 손톱 때문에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분 많고요. 요게 초콜릿색으로 진하게 나오는 그 색깔로 지금도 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고, 끝에 양 끝에 금줄이 이렇게 선명하게 복륜으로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이거 녹빛이고요. 그, 어, 여기 잎장 가운데, 아이 따가라. <laughs> 따가워. 되게 따갑다. 이거 봐, 저처럼 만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머나 무서워라. 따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보면 이렇게 봉황처럼 봉필이 나죠. 이렇게 되면서 잎장이 펴지는 거고요.
요거 전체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조금 작네요. 이거는 어, 저기 뒤에도 좀 수형이 조금씩 달라지죠. 요거 가시가 이제 날카로우니까 스티로폼을 사각으로 조그맣게 잘라갖고 여기다 이제 같이 다치지 말라고 꽂아 놓으신 분도 제가 봤어요. 농장에서. 그렇게 하셔도 되시고 그냥 두셔도 돼요. 요거 있어요. 요거, 어, 갖다 놓으면, 요거를 갖다 놓으면 악기를, 어, 물리친다고, 악기를 못 들어오게 한다는 그런 속설도 있습니다. 요거 왕비내신금 대사이즈, 대사이즈가 더 큰 게 있기 때문에 이건 중사이즈라고 볼게요. 어, 요거에 요게 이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고, 요거는, 어, 요것도 넘을 것 같고, 당연히 다 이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보니까, 어, 금이 정말 예쁘게 들어가는 왕비내신금, 음, 선인장과죠? 어, 가장자리 가시가 정말 날카롭네요. 우와, 아팠어요. <laughs> 왕비내신금입니다. 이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것도 가격 세일된 금액이에요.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리니가 있는데요. 화이트 그리니, 와, 완전 대형 사이즈, 얼굴수가 수도 없이 많아요. 한 삼백 개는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분질을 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하나가 두 개로 나눠진 것도 있거든요. 전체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 넘을 것 같습니다. 와, 얼굴수가 아주 정말 엄청나게 많아요. 가운데는 굵은 목대가 있는데요. 완전 분재처럼 이렇게 키우는 거죠. 이렇게. 음, 큰 대형 그 창분에 심어갖고 하엽 정리해서 말끔하게 정리해서 놓으시면 진짜 멋질 것 같아요. 잎장이 짧으면서 통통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 하얀, 지금 빨간 별이에요. 얘가 하얀 별이라고 하는데 지금 빨갛게 가장자리 물 들어온 거 보세요. 핑크색으로 뽀얀 백분과 함께 너무 멋지지 않아요? 어, 이거는 화이트 그린이 겨울 아이죠. 겨울에 이뻐진 아이고요. 어, 요거 칠만 원입니다. 여러분 가격 보셔요. 칠만 원, 칠만 원. 이것도, 이것도 할인된 금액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왕특대 완전 찐 묵둥이 화이트 그린이 얼굴수가 겁나게 많아요. <laughs> 엄청 많은 아이. 어, 대사이즈 왕특대 사이즈입니다. 가격 칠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예스메랄다, 에스메랄다입니다. 예스가 아니라 에스메랄다. <laughs> 어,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요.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큼직큼직하게 성장을 했는데요. 어, 여름에 햇볕을 못 봐서 그런 거고, 얘네들 묵둥이에요. 목대, 굵은 목대 안쪽에 있습니다. 어, 얼굴수가 이렇게 큼직한데요. 하트 모양 잎장이네요. 얘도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가 노란색 그 뭐지 그 살구색이나 진한 주황색으로 색깔이 나옵니다. 나중에는 전체적으로 다 지금 핑크로 살짝 물이 들었는데 얘가 변해요. 어, 오래되면 이제 햇볕 보고 통풍 잘 시켜주면, 어, 이제 색깔 금방 나올 거고 바뀔 거고, 온도차 생기면 더 빨리 나와요. 에스메랄다 묵둥이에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요. 요 아이 가격이 얼마일까요? 어, 만 육천 원. 에스메랄다가 좀 가격대가 천 원 더 비싸지만, 어, 좀 있어요. 다른 아이보다. 묵둥이들은 더 있고, 애기들은 좀, 그래도 애기들도 가격대가 다른 아이보다는 좀 있습니다. 이건 에스메랄다예요. 묵둥이 에스메랄다. 어, 가격은요, 만 이천 원, 만 육천 원. <laughs> 어, 만 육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흑장미입니다. 흑장미가 지금 완전 묵둥이 왕대품, 대품 사이즈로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완전 젤리가 됐죠. 까망다육이 흑장미 원조라는 거 아시죠, 여러분? 흑장미 다 교배종으로 해서 태어난 아이들이고요. 이게는 원조예요. 원조 흑장미 군생입니다. 묵둥이고 군생으로 얼굴이 가운데 부분이 엄청 검게 흑장미생활 젤리화가 다 되고 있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다 되고 있어요. 사이즈는 커요. 군생입니다. 가격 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삼만 원. 어, 이거 전체 사이즈 이십오 센티미터 넘고, 넘을 것 같은데요. 큰 의미는 없죠. 이런 군생들은 큰 사이즈, 포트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흑장미 군생 대사이즈예요. 가격 묵둥이고요. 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드디어 이제 공작한이 꽃이 폈네요. 이렇게 노란 꽃을 가운데 부분에서 펴주는 아이고요. 이렇게 좀 감싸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어떤 그 생물 같아. 그죠? 어떤 생물? 어, 살아있는 그 심장이 있는 그런 생물들인 것 같아요. 바다 생물인가 그럼? 비슷한 그게 있어요. 뭔지는 모르지만 있어요. <laughs> 이거 공작한이고요. 얘는 뭐 가시 아니에요. 이건 다 잎이에요. 초록빛은 다 잎이고 가운데 부분에서 이렇게 노란 꽃이 핍니다. 어, 노란 빛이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풍성하게 피는 아이고, 가격이 이 아이가 싸죠. 착하더라고요. 만 육천 원이에요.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예요 이거 사이즈. 어, 요렇게 지금 노란 꽃을 가운데 부분에서 풍성하게 내주는 공작화는 만 육천 원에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메스트로, 빨갛게 물들어주는 아메스트로 대품 군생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아메스트로 저 그 끝에 부분이 이렇게 금으로 들어와 있잖아요. 아, 금이, 금빛도 살짝 있고, 그리고 빨간빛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다 진한 빨강으로 색을 내주는 아이예요. 어, 요 아이가 지금 전체 사이즈가 이십 한 사, 오 센티미터 이거는 그럴 것 같고, 얘는 이십 센티미터 좀, 음, 넘을 것 같고, 좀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목대가 굵은, 어, 묵둥이 아메스트로, 또 여름 내내 햇볕을 못 봐서요. 이렇게 색깔이 지금 안 나왔지만 가운데 부분이 멋있죠. <laughs> 어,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색깔을 내주는 고급진 아이고요. 어, 둥글둥글 환엽으로 가까운 아이, 넓으면서 큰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손바닥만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메스트로도 저는 봤거든요. 대품으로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을 내주는 아메스트로 가격대가 이렇게 큰 아이는 있어요. 있어요. 작은 아이들은 요새 이제 착하게 만 원 정도 소개가 되잖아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사이즈가 좋고 대품이고 묵둥이고요. 그리고 자구가 옆에서 이렇게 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생기면서 여기도 그렇고 여기는 둘, 셋, 넷, 네 개가 나오고 있는데 자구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없어, 없는 거 없어요. 음, 여기도 나오고 있고 여기도 다 있습니다. 이렇게 대품 아메스트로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음, 이만 오천 원에 색깔이 이제 나올 거고요. 아메스트로는 대품으로 군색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아메스트로가 끝이네요. 아메스트로 끝으로 해서 아메스트로를 끝으로 소개를 다 해드렸습니다. 오늘 월요일에 다육 풍경 데이인데요. 저녁 일곱 시에 방송이 되죠, 매주. 어, 오늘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번 주는, 어, 이번 주 이제 추석 명절이 있는데요. 어, 이제 그 식구들 많이 와서, 어, 시간은 이제 가족들과 함께 보내겠지만, 시간 나시면 다육풍경의 다육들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찜찜 문자 남겨놓으세요. 그럼 명절 연휴 끝나고부터 배송이 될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어, 배송 포트채로 배송돼요. 여기는 포트채로 기본으로 다 보내드리면서, 어, 그리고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선물은 늘 오만 원 이상 챙겨드리고요. 어, 군생 이렇게 묵은두기로 해서, 어, 예쁜 아이들, 어, 사이즈 오늘도 작은 거 없네요. 차우바니가 가장 작은데요. 이렇게 큼직한 군생들, 그리고 물, 묵둥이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분리배송 원하시면 여러분 따로 사장님께 문자 드리면 되고요. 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건 없네요. <laughs> 다른 건 없고, 어, 즐거운 이제 다육풍경표 다육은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내, 보여드리는데, 그때는 이제 명절 연휴, 어, 기간이죠. 명절 다 쉬시고 이제 편안하게 휴식 모드로 가는 그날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어, 이번 주 다육풍경의, 어, 품종들은, 어, 요걸로 소개가 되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또, 어, 다육풍경으로 와서 월요일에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